팔십육 세의 나이에 김동건 엠씨에게 뜻밖의 슬픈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요무대 팬들도 비통해하고 있다. 최근 대한민국 방송계의 거목 김동건 아나운서가 팔십육 세의 나이에 갑작스럽게 건강 악화 소식을 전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언제나 안정감 있는 목소리와 온화한 미소로 시청자들과 함께해온 그의 소식이기에 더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왜 이런 나쁜 일이 일어났을까? 자세한 이유를 바로 아래에서 확인해보세요. 하지만 그 전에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아나운서 중 한 명으로 꼽히는 김동건 아나운서에 대한 감동적인 사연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그는 삼십 년간 케이비에스 미스코리아 선발 대회를 진행하며 신뢰성과 전문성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경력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이정표 중 하나는 남북분단 이후 최초로 북한을 방문한 방송인으로 기록된 점입니다. 이 사건은 그의 경력에서 특별하고 역사적인 순간으로 손꼽히며 그가 직접 참여한 경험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김동건 아나운서는 어느 날 마지막 촬영을 마친 뒤 예기치 않게 퇴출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에게도 큰 충격이었고 매우 유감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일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자주 목격되는 불안정성을 드러내며 방송인이나 연예인들이 그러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성공으로 나아가는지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김동건 아나운서가 어머니와 아버지에 관한 가족 이야기를 나눈 부분은 그의 삶에서 매우 감동적이고 힘든 순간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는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에서 따뜻한 마음과 깊은 이해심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어머니와 손을 맞잡고 대화를 나누던 순간은 그의 삶에 끼친 영향을 잘 보여주며 가족 사랑과 추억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환기에서 김동건 아나운서는 어떻게 상황을 받아들이고 대응했을까요? 그가 복귀를 결정하게 된 동기는 그의 삶과 커리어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김동건 아나운서가 가족과 주변 사람들, 그리고 자신의 업무에 대해 어떻게 정서를 녹여내고 이해했는지를 드러내는 다양한 이야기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면모는 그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겸손함과 따뜻함을 유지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그가 다시 화면에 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시청자들의 열렬한 요구 덕분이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시청자들의 강한 지지는 그가 프로그램을 통해 시청자들과 쌓아온 신뢰와 인기가 얼마나 컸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김동건 아나운서는 방송인으로서 권력과의 관계, 방송인의 책임감, 시청자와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선생님이자 선배로서 김동건 아나운서가 보여준 예의와 신뢰성은 김동길 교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합니다. 김동건 아나운서는 후배들을 살피고 지원하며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통해 그의 인간적 가치와 대인관계에서의 탁월함을 잘 드러냈습니다.
김동길 교수가 광명 소풍에서 김동건 아나운서를 사회자로 초대해 그의 리더십을 언급한 것은 학계뿐만 아니라 사회적 상황에서도 김동건이 견고한 리더십을 발휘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김동건 아나운서는 학생들에게 규칙을 준수하고 약속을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교육에 대한 열정과 가르침을 중시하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술자리에서 보여준 그의 행동은 김동건 아나운서가 규칙과 품위를 중시하며 강한 인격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낸 사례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김동건의 인성과 리더십을 부각시키며 학문적 영역뿐만 아니라 사회적 분야에서도 그가 얼마나 존경받고 신뢰받는 인물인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로 평가됩니다. 김동길 교수는 김동건 아나운서의 리더십과 인간적인 면모에 대해 매우 인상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학생들에게 규칙을 엄수하도록 지도하고 술자리에서는 범법 행위를 엄중히 다룬 그의 모습은 원칙을 지키는 강직한 태도를 잘 보여줍니다. 특히 김동건 아나운서가 처벌을 받았던 학생들에게 일침을 가하며 리더로서의 결단력과 강인한 리더십을 드러낸 장면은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또한 김동건 아나운서가 영어로 노래를 부르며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렸다는 이야기는 그가 상황에 맞게 대처하면서도 유머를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김동건 아나운서의 성장과 가치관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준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어릴 때 이모의 손에서 자랐지만 어머니의 사랑과 보살핌을 충분히 받으며 긍정적으로 성장했다고 평가됩니다. 이러한 인간미 넘치고 온정적인 부분은 그가 사회적 위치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김동건 아나운서가 후배들에게 보여준 세심한 관심과 배려는 그의 따뜻한 마음씨와 깊은 인간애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는 프리랜서로서 케이비에스 활동을 이어가면서도 여전히 케이비에스를 대표하는 아나운서로서의 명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가진 전문가적 자질과 높은 신뢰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안정적인 이미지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방송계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김동건 아나운서는 다양한 영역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많은 이들의 존경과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 전역에서 독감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김동건 아나운서와 같은 고령층 및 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더욱 취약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의료계 전문가들은 고령층의 경우 면역력이 약해 폐렴이나 독감 같은 질환이 치명적일 수 있다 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김동건 아나운서의 경우도 독감 확산이 그의 건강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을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김동건 아나운서는 병원에 입원하여 집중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의료진은 그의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그의 건강 상태가 호전되고 있다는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신호가 많지 않은 상황이다. 의료진도 매우 긴장하며 상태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고 밝혔습니다. 수십 년간 대한민국 방송계를 이끌어온 김동건 아나운서는 가요무대와 같은 장수 프로그램을 통해 국민들에게 사랑받아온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그의 목소리를 듣고 자란 세대부터 지금의 중장년층에 이르기까지 많은 이들에게 그는 단순한 방송인이 아닌 한 시대의 추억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러한 그가 위중한 상태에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방송계 동료들까지도 깊은 걱정을 표하고 있습니다. 한 동료 아나운서는 김동건 선배님은 우리 모두의 스승이자 멘토 같은 분이다. 부디 다시 건강을 회복하시길 간절히 바란다. 고 전했습니다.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제발 건강을 회복하시길, 오래도록 우리 곁에 남아주셨으면 좋겠다 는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쾌유를 바라는 국민들의 마음이 한데 모아지고 있는 지금 김동건 아나운서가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다시 밝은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모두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한편 의료진은 김동건 아나운서가 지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휴식과 체력 회복이라며 외부 접촉을 최대한 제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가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아 다시 방송에서 그 목소리를 들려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송계에 살아있는 전설 김동건 아나운서의 건강 회복 소식이 하루속히 들려오기를 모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과 업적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주었으며 이번에도 그가 다시 한번 어려움을 극복하고 돌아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